노예 제도에 관한 각기 다른 견해. 만약 서양인이 이슬람이 노예 제도를 찬성하는지에 대해 묻는다면 나는 아니라고 답할 것입니다. 이슬람은 헬멧을 쓴 선수들이 타원형의 공을 가지고 상대방과 겨루며 노는 미국의 스포츠 경기와 비슷한 구조의 노예 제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스포츠는 일반적인 축구라기보다는 미식축구라고 불리는데 이는 이름을 달리해야 합니다. 이슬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슬람은 노예라고 불리는 사람들까지도 포함한 모든 것을 총괄하는 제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노예에 대해 어느 정도 알고 있는 사람이라면 노예는 자신의 자유를 잃고 소유자의 목적을 위한 도구로 이용된다는 사실을 알고 있을 것입니다. 소유주는 자신의 지루함을 해소하기 위해 이들을 죽이거나 죽도록 고문하고 밤낮 없이 부려먹을 수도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노예제도의 방식입니다. 아주 흔한 경우죠. 영화 노예 십이 년 장고를 본 사람이라면 누구나 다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개가 살아있는 노예의 살을 뜯어먹던 장면을 기억하시나요? 여러분은 이것이 실제로 일어났던 일이라는 것을 알고 계십니까? 아마 여러분은 생각지도 못했을 겁니다. 하지만 이 만행은 수없이 반복되었습니다. 노예는 인간으로서의 존엄을 잃고 주인의 물건이 됩니다. 그러나 이슬람에서는 모든 것이 다릅니다. 이슬람에서의 노예는 존엄성을 갖습니다. 노예를 학대로부터 보호하는 확실한 제도는 없지만 어느 정도는 존재합니다. 먼저 이들에게 벅찬 작업을 시키는 것이 허용되지 않습니다. 작업을 끝내야 하는 경우 이슬람에서는 주인이 노예를 도와 함께 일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선지자 무함마드의 계명이었습니다. 그들이 할 수 없는 일을 시키지 말아야 하며 그리해야 할 경우 여러분은 그들을 도와야 합니다. 이는 다국적 기업에서 일하는 수많은 노동자들이 겪는 어려움에 비하면 훨씬 나은 조건입니다. 게다가 이슬람에서 노예에게는 주인과 같은 음식을 먹고 같은 옷을 입을 권리가 있습니다.
선지자는 여러분의 종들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수하에 보내주신 형제들입니다. 누구든 자신에게 형제가 있는 사람이라면 그와 같은 음식을 먹고 같은 옷을 입을 수 있어야 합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아직도 여러분은 이들을 노예라고 부릅니까? 아무리 힘든 상황을 겪는다 할지라도 자유로운 것이 더 낫습니다. 자유로운 새는 황금우리에 갇힌 새보다 더 낫습니다. 이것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노예에게 자신들 스스로를 해방시킬 권리를 주셨습니다. 뭐라고요? 지금 농담하는 거죠? 아니요, 절대 아닙니다. 이슬람에서 노예는 주인과 계약을 맺어 주인에게서 자유와 노동의 대가로 일정한 금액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노예가 경제적으로 독립할 수 있다는 말인가요? 물론입니다. 자, 이 제도가 현대의 노예제도와 어떤 차이를 갖는지 이해가 되십니까? 현대의 노예제도에서 벗어나 자유로운 사람들은 수십억 달러의 이익을 챙기는 다국적 기업들이 던져주는 몇 푼의 돈을 위해 평생을 일합니다. 그들이야말로 진짜 노예입니다. 오늘날 세계는 수많은 여성들을 성산업에 종사하는 성노예로 만들어버렸습니다. 이들은 장기 계약을 맺고 생계와 자녀 교육에 필요한 돈의 구십 퍼센트 정도를 받습니다. 성산업에 종사하는 대부분 사람들은 앞으로 좋은 직업을 가질 수 있는 기회가 적다는 것을 인지하고 있습니다. 이들 역시 진짜 노예인 것입니다. 여러분은 미국이 사백만 명의 무고한 아프리카인들을 위에서 설명한 조건으로 노예를 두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현대 가치대로 본다면 천팔백오십 년도에 미국에서는 노예 한 사람당 만 이천 달러에 팔렸습니다. 이는 미국 국가자산의 오분의 일에 해당했습니다. 하지만 이는 일 인당 구십 달러에 세계 곳곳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밤낮으로 일하고 성매매를 강요하는 오늘날의 실태보다는 그나마 나은 것입니다. 이것은 나이키의 운동화 한 세트보다도 값이 싼 금액입니다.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겠죠. 이슬람에서는 전쟁 포로들에게 노예제도를 강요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전쟁에서 포로로 잡혀간다면 위의 조건으로 노예가 되겠습니까? 아니면 제네바 협약에 따른 아부그라이브 교도소? 혹은 관타나모? 독일 수용소에 갇혀보시겠습니까? 아니면 시리아? 이스라엘? 대답해보세요. 어떤 시대에 어떤 장소, 어떤 조건이 여러분에게 적당한지 알려주세요. 좋습니다. 나 역시 이슬람을 선택할 것입니다.